오렌지 더 맛있게 먹는 법. 요즘 오렌지가 굉장히 저렴하고 맛있잖아요. 오렌지 한 개에는 비타민C가 약 100mg 들어있는데 100mg이면 성인의 하루 비타민C 권장량입니다. 이거 하나만 먹어도 비타민C 하루 권장량 충족 가능하다는 거죠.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피로 회복에 좋으니까 오렌지 쌀 때 많이 많이 드세요. 오렌지의 엑기스 즙만 쏙 뽑아서 먹을 예정입니다. 오렌지 껍질에는 리스테리아, 살모넬라, 이콜라이 그리고 각종 곰팡이균이 있을 수 있어서 이 소독을 꼼꼼히 해줘야 돼요. 자, 주사 바늘 들어갑니다. 따끔. 오렌지 속살이 같이 딸려져 나와가지고 공기를 제거해주세요. 안에 보면 오렌지의 펄이 다 보이거든요. 오렌지 안에서 나온 펄이. 한번 먹어볼게요. 오, 완전 신선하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이 오렌지가 그냥 먹어도 굉장히 달달한 오렌지인데 이렇게 엑기스만 뽑아 먹으니까 진짜 엄청 달달하고 비타민C 100mg만 뭔가 추출해서 먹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 오렌지를 많이 드세요. 주사기로 먹을 음식 추천해주세요. 안녕.